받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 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난 빨리 가. 왜 아무도 아니, 언제 세팅하셨어요? <laughs> 인기가 너무 좋으시네.
자, 그렇지요. 이쪽으로 좀 올까?
저희.
계속해서 주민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1번 이낙연, 여러분들의 소중한 선택으로 우리 동네를 발전시키고 바랍니다. 기호 1번 이낙연 후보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와서 맨 처음 살았던 곳이 효자동 국세청 과장님 댁에 가정교사로 살았습니다. 제가 공부를 도왔던 아이가 정신여고 1학년생이었습니다. 이화여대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공부를 괜찮게 가르쳤다 그렇게 말씀드려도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저같이 모자란 사람이 이만큼이나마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종로 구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 위대한 지도자 세종대왕이 어디에 묻혀 계시는지는 아는데 어디서 태어났는지는 모르는 이런 한심한 후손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세종대왕이 태어나신 곳이 지금의 목인동 45번지 근방이다. 그곳에 세종대왕 탄신기념관을 만들고 싶다 하는 것이 저의 오랜 꿈입니다. 그래서 서촌마을을 세종마을로 이름을 지어놓은 것 아닙니까? 물론 그 사업은 비싼 돈을 들여서 땅을 확보해야 되고 많은 예산이 들어갈 것입니다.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걸리더라도 돈이 들더라도 땅을 확보하기가 어렵더라도 그 일은 절대로 피해가서는 안 되는 일이고 우리 시대에 반드시 해야만 할 일이라고 저는 굳게 믿는데 여러분도 동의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세종대왕께서 목인동에 계시면서 후손들아 정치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다 한 말씀씩 해주시면 광화문도 조용해질 것이고 여러분 소음이나 먼지도 덜 시달릴 것이고 교통도 더 원활해질 것 아닙니까? 광화문 광장이 제자리를 찾아서 시민의 광장으로 거듭나도록 하겠다, 이 말씀을 동시에 드립니다.
서울시가 의욕을 가지고 추진해온 광화문 광장 재조성은 일단 보류하고 교통이 원활화되는 것을 먼저 해결한 뒤에 다시 논의해도 늦지 않다. 시장님께 몹시 서운한 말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 말씀을 시장께 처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총리로 있을 적에도 그걸 함께 논의한 적이 있었고, 특히 청운 효자동, 옥인동 주민 여러분께서 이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광화문 광장 재조성 밀어붙이는 것 아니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집회는 보장돼야 하지만 소음은 억제돼야 하고 교통은 방해받지 말아야 합니다. 현행 법체제 아래서도 그것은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주변 주민들의 생활이 지장받지 않도록 보장할 필요가 있다. 이것을 꼼꼼히 검토해서 그것이 반드시 보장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 말씀 또한 여러분께 드립니다. 광화문이 시민 여러분의 바람 그대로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 이 말씀 또한 여러분께 드립니다. 코로나19와 그에 따른 경제사회적 위축을 가장 먼저 극복하는 나라가 있다면 그 나라는 대한민국일 것이다. 저는 감히 그렇게 말합니다. 왜 그렇게 믿느냐? 대신 중고등학교 이전은 없을 것입니다. 저는 무슨 일을 하면 여러분께서 저에게 일을 한번 맡겨주시면 어떤 일이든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만약에 어려움이 있다면 어째서 어려운지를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대안을 찾아보도록 할 것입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이 며칠 안에 일이 진행되는 방향이나 그 상태까지를 아실 수 있도록 하고, 되도록이면 여러분의 뜻에 맞는 결론이 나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